순서대로 안 올리가 경우긴 하지만 안녕하세요, 푸들입니다. 마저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남자 A 말에 따르면 어디 일본 위치는 제가 잘 몰라요. 그래서 어디 풀밭에 있다. 그래서 경찰관들이 가봤겠죠. 경찰들이 안 가봤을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딱 가봤는데 진짜 악취가 장난 아니게 풍기더래요. 그러면서 그 멀리 그 가까이서 이만한 통이 있더래. 이만한 통이 있더래. 그래서 다 풀에 다 이렇게 풀고 이불 담요 일명 다 풀고 했더니 진짜 삐쩍 마른 여고생이 하나 죽어있다는 거야. 사람이 하나 죽어있다는 거야. 그래서 그 여고생을 부검을 해봤겠죠. 왜냐면 사망 원인은 알아야 되잖아요. 아무리 죽었어도 사망 원인을 알고 있어야 되잖아요, 사람들이. 그래서 부검을 해봤는데 부검 결과 진짜 와, 원래 우리 사람들이 피하 지방이 있잖아요. 피하 지방과 그냥 지방이 있잖아요. 근데 그 피하 지방이 정말 거의 없었대요. 진짜 엄청 얇았대요. 그럼 완전 사람이 아니지. 피하 지방이 원래 이만큼인가 있어야 되는데 이만큼, 거의 이만큼이지 않을까 이런 게 있었는데 정말 영양실조였대요. 말 그대로. 너무 불쌍하지 않아요? 솔직히 말해서. 근데 그 후에 뭐가 발견했다고 하는데 그게 두 글자고요. 네, 절대로 알려고 하지 마세요. <laughs> 제가 말했죠. 19금 그런 말이나 그런 게 있으면 안 말할 거라고. <laughs> 그런 게 다량으로 발견됐고요. 몸은 말도 아니죠. <laughs> 얼굴은 기본이고, 몸은 말도 아니죠. 진짜 생각해보면 그 여고생이 너무 불쌍한 거예요. 여고생이 너무 불쌍하잖아. 그 알바 끝나고 막 드라마 마지막 회를 보기 위해서, 저녁이었으니까 보기 위해서 나 자전거 타고 갔는데 그러다가 사고를 당하고 그러다가 어떤 앞선 남자한테 감금되고 고문당하고 막, 너무 불쌍한 것 같아요. 솔직히 생각해보면. 근데 생각해보면은 진짜 그 여고생이 뭔 죄가 있다고. 그 실화는 이야기가 퍼져 영화로도 만들어졌대요. 근데 그 스트리머분이 영화를 봤었대요. 그 영화를. 정말 더 그 영화도 끔찍했지만 그게 실화인 걸 아니까 더 끔찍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때 그 영화가 개봉된지도 몰랐어요. 어차피 일본이었으니까. 그리고 있잖아요. 제가 짧게 말씀드릴 게 하나 있는데, 임산부를 그건 미제라서 누가 죽였는지 왜 죽였는지 그것도 미스터리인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이대로 끝내기가 아쉽니까 조금 아주 간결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그 임산부랑 남편이 있었대요. 근데 임산부가 예정일이 지나도 아이가 안 나오더래. 아이가 안 나오더래요. 그래서 남편은 회사 가고 출근하고 한동안 아내는 집에서 뭔 일을 하고 있었나 봐. 근데 그 남편이 한 5시, 오후 5시쯤에 전화를 했대. 그 안부를 물었겠지. 아내한테. 걱정되잖아. 예정일이 지나도 안 나오니까 애가. 그래서 잘 지내? 이런 통화였겠지. 통화 내용은 경찰도 누구도 확인할 수 없으니까. 그때는 옛날이었으니까 더 어렵죠. 아무튼 그런 통화를 끊고 그 통화가 마지막이었습니다. 아내의 마지막 통화였죠. 그리고 그 남편이 딱 집에 퇴근한 거야. 퇴근하고 불이 싹 다 꺼졌대요. 지금 제 방처럼 싹 다 꺼졌대요. 싹 다 꺼져가지고 진짜 아무것도. 나 불 켜고 올게요. 잠시만요. 뭐 이래? 어머.
어, 뭐야? 왜 이래 이거? 뭐야? 바닥 왜 이래? 아 진짜 이상해. 뭐지 이거? 갑자기 이상해요 바닥이. 원래 안 이런데? 응? 뭐야? 왜 이래? 아무튼 불이 싹 다 꺼져 있었대요. 그래서 원래 불 꺼져 있으면은 불 먼저 켜는 게 그거 정상이잖아요. 근데 그 남편은 딱 불 꺼져 있는 거 너무 정말 태연하게 옷을 갈아입고 그리고 아내를 불렀대요. 일본은 1층 집이 드물 거예요. 아무튼 2층, 1층에 아무도 없자 2층으로 올라온 남편은 진짜 기겁을 하고 말죠. 아 진짜 왜 이런 걸 준비했대. 네. 그 애기 울음소리가 들리더래요. 그래서 남편은 이렇게 생각했겠지. 어? 아내가 애를 낳았나? 집에서 애를 낳았나? 이렇게 생각했겠죠. 근데 애 울음소리가 들리는 그곳으로 가보니까 아내는 이렇게 대대로 이렇게 딱 누워있었고, 그리고 그 밑에 다리 사이에 애가 있었어요. 근데 그 바닥은 아주 피바다였지. 피바다였어요. 피바다. 근데 그래서 일단은 아이부터 이렇게 챙기고 나서 아내의 상태를 했는데 숨을 안 쉬더래요. 숨을 안 쉬더래. 숨을 안 쉬는 거 뭐야? 죽었다는 거지. 그죠? 숨을 안 쉬더래요. 그래서 딱 보니까 근데 그 아이를 그 바닥에 놓여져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아이를 딱 들려고 하는데 아내 배를 딱 보자마자 충격을 먹었지. 충격. 왜 충격 먹었냐면은 그 아내의 배가 여기 그 배꼽부터 아래로 쭉 껴져 있었던 거죠. 끝까지. 끝까지. 소름 돋니까 여기까지 할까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